가지고 있는 계좌 중에 유일하게 플러스가 돼가고 있는 포스코엠텍 현재 십사 점 삼삼 퍼센트 거의 유일하게 플러스를 먹고 있는데요. 기분 좋습니다. 힘내라 포스코엠텍. 근데 이놈의 기사가 나온 걸 보니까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하, 그나마 하나밖에 없는 플러스 종목인데 리튬 사업 없는데 포스코엠텍 이상급등. 아우, 상당히 부정적인 글을 기사가 나왔습니다. 아우, 부정적이다 아주 그냥. 포스코 그룹이 보유한 아르헨티나 리튬 염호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 계획이 알려지면서 리튬 사업 성장 기대감으로 포스코 홀딩스 주가가 올해 부진을 씻고 반등하는 모습. 그러나 리튬 사업과 무관한 계열사 주식도 덩달아 급등. 투자자 주의가 요구. 아니, 포스코 엠텍은 오르면 안 되나? 포스코 홀딩스는 염호, 염호 때문에 반등하면은 뭐 되는 거고, 포스코 엠텍은 뭐가 어떻든 간에 오르면 안 되나? 뭘 주의가 요구돼? 어? 포스코엠텍 소액주주 서운하게 시리. 이 참 이상한 애들이야. 한번 볼까요? 주가가 어떻게 되나요? 이게 오 년간, 오 년간 주가인데요. 오 년간 주가인데, 오 년간 주가인데 올라가는 셈 피다가 떨어져서 바닥 끼다가 올라갔다가 바닥 그래도 다져 지켜줄 땐 지켜주고 쭉 올라갔어요. 춤추고 있네. 내려가다가 또 요즘에 좀 춤추고 있네. 아유, 유일하게, 어? 포스코 집구석이고, 집구석 좋아. 일 번 포스코 집구석이야. 두 번째, 부채가 없어. 부채가 없어. 세 번째, 유보는 많아. 당장이 망하지 않을 집구석 좋은 회사고. 아이고, 배당 수익률도 이게 이십 년 이상 연속 배당, 배당도 꾸준히 주는 회사니, 아, 오를만도 하지 뭘 그거를 그렇게 뭘 주의가 필요하고 뭐 다 갖다 팔아야 될 것처럼 그러나. 그래도 마음이 좀 약해지긴 하네요. 이럴 때 결론은 뭘까요? 결론은 결론은 버킹검이지 뭘. 결론은 버킹검이라고 말했는데 이거 알아들으시는 분은 아재다, 아재. 이거 옛날에 그 뭐야, 결론은 버킹검 하면서 그 뭐야 양복 선전할 때 나온 얘기인데, 이럴 때는 결론은 뭘까요? 후라이드를 먹어야 되나?
뭘 먹어야 되나? 결론이 안 나면 반반이지 뭘. 후라이 반, 튀김 반, 아 후라이 반, 양념 반 똑같이 뭘. 짜장을 먹어야 되나 짬뽕을 먹어야 되나? 마음이 결론을 내릴 수 없을 때는 어떻게 되죠? 짬짜면 먹으면 되죠 뭐. 짬짜면. 조금 벌었는데 더 갈 것 같아. 지금 다 갖다 팔면은 더 올랐을 때 마음 아플 것 같아. 결론은 뭐, 뭘까요? 아니 반만 팔면 되지 뭘 반만. 에이 오십 퍼센트만 먹고 팔아서 그나마 없는 장에 한 십몇 퍼센트 먹고 나머지는 될 대로 되라 내버려야 되겠네. 내버려둬야겠네. 결론은 버킹검. 포스코엠텍 힘내라 포스코엠텍. 집안 좋고 배당 주고 망할 일 없고 재무 건전하고 부채 없는, 어떻게 보면은 가치주죠. 뭐 이천이십삼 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라는데 아유 불안하니까 오십 퍼센트 팔고 오십 퍼센트 될 대로 되라 내버려둬야지. 포스코엠텍 이제는 웃는 거야. 포스코엠텍 화이팅! 감사합니다.